청춘, 사무엘 올만. 청춘이란 인생의 어느 기간이 아니라 마음의 다짐을 말한다. 장밋빛 볼, 붉은 입술, 나긋나긋한 무릎이 아니라 씩씩한 의지, 풍부한 상상력, 불타오르는 정열을 가리킨다. 인생이란 깊은 샘의 신선함을 이루는 말이다. 청춘이란 두려움을 물리치는 용기, 안이함을 선호하는 마음을 뿌리치는 모험심을 의미한다. 때로는 이십 세 청년보다는 육십 세 인간에게 청춘이 있다. 나이를 더해가는 것만으로 사람은 늙지 않는다. 이상을 버릴 때 비로소 늙는다. 세월은 피부에 주름살을 늘려가지만 열정을 잃으면 영원히 주름진다. 고뇌, 공포, 실망에 의해서 기력은 땅을 기고 정신은 먼지가 돼 버린다. 육십 세든 십육 세든 인간의 가슴 속에는 경이에 이끌리는 마음, 어린애와 같은 미지에 대한 탐구심, 인생에 대한 흥미와 환희가 있다. 우리 모두의 가슴에 있는 영감의 우체국을 통해 다른 사람과 하느님으로부터 아름다움, 희망, 격려, 용기, 힘의 영감을 받는 한 그대는 젊다. 영감이 끊기고 영원히 비난의 눈으로 덮이며 비탄의 오름에 갇힐 때 이십 대라도 인간은 늙지만 머리를 높이 치켜들고 희망의 물결을 붙잡는 한 팔십 세라도 인간은 청춘으로 남는다.